이거 생략합니다. 넘어갑니다. 계산이니까. 자, 그 다음에 대망의 와우네. 와우. 112페이지는 전부 다 지금 질문을 해놨는데, 그 16번, 그 다음에, 16번 아니고 17번은 앞에서 풀이했던 거고, 18번도 풀이했던 겁니다. 심지어. 그럼, 너희들이 또 모를 것 같아서 일단은 풀어는 놓겠습니다. 근데 빠르게 풀 거야. 알겠죠? 앞에서 풀이해준 문제랑 겹치니까 좀 잘 뭡니까? 곱씹어서 꼭 자기 걸로 만든 다음에 보세요. 그게 귀찮다고 그냥 풀이만 삐개 적지 말고. 자, 그러면 거기서 16번 도형의 넓이를 구해라. 자, 이렇게 돼 있고요. 요래 돼 있고요. 요래 돼 있습니다. y고요. 그럼 여기가 ax-3y는 6이래요. 여기가 2x 플러스 3y는 12래요. 자, 그럼 여기가 b고요. 여기가 a고요. 여기가 c입니다. 그러면 넓이가 9래. 양수 a 값을 구해봐. 넓이가 9래. 넓이 9. 아니, 지금 여기 뭔 도형이 이거 삼각형이잖아. 그럼 선생님이 얘기했었습니다. 그럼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려고 하면 밑변하고 높이를 알아야 되죠. 밑변하고 높이를 알려고 하면 저게 좌표 평면이기 때문에 저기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뭡니까? 점에 좌표가 필요하다고요. 좌표. 그러면 좌표가 여기 있는 좌표, 여기 있는 좌표, 여기 있는 좌표야. 됐어요? 아니, 근데 센스를 좀 뭡니까? 하게 되면 우리가 여기 있는 녀석의 y좌표는 알 수 있어요. 저기 있는 y좌표의 좌표가 얼마예요? 4. 여기가 4겠죠. 됐니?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녀석의 y절편은 알 수가 있어요. 마이너스 2. x절편은 모르지만. 그러면 우리는 뭘 할 수 있다? 밑변의 길이는 알 수 있네. 그럼 밑변의 길이가 6이야. 아, 그러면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를 모르니까 K라고 할까요? 요 X 좌표, 요 높이가 여기 있는 뭡니까? 뾰로롱 이렇게 되는 여기까지 여기 있는 K 좌표, 여기 있는 길이죠. 뭔 말인지 이해돼? 요 길이가 K잖아. 에? 그게 얼마예요? 9래. 그러면 뭡니까? 아후야, 아후야, 야야야야. 9래. 그럼 K는 얼마야? 3이네. 아, 3이야. 그럼 끝났지 뭐. 3이네. 그럼 3인데 이거 어떻게 y좌표 어떻게? 아, 여기다가 x좌표 3 대입하면 되잖아. 아, 그러면 선생님 2 곱하기 3 더하기 3y는 12가 되겠어요. 6, 6. 그러면 y는 뭐야? 2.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여기 있는 A좌표가 얼마예요? 3,2라는 소리죠. 그러면 저 3,2를 얻다가 여기다가 발라주세요. 그럼 뭡니까? 3a 마이너스 6은 6. 그럼 a는 얼마? 4가 되겠죠. 10이니까 4. 이해됩니까? 뭐 어려운 거 없죠? 그렇죠? 그러니까 자, 도형 좀 나오면 어려워하지 말고요. 필요한 우리 넓이가 나와 있으면 이런 식으로 한 변만 찾으면 당연히 뭐 이거 두 개 교점 구하고 있으면 당연히 뭡니까? 복잡해지지. 이런 식으로 뭡니까? 센스를 좀 발휘를 하시고요. 그 도형과 넓이 관련된 거는 중2 이상 단계에서 지금 단계에서 막 어렵게 안 나와요. 알겠죠? 각 점에 뭡니까? 좌표만 잘 구할 수 있으면 됩니다. 꼭 연습하시고요. 그 다음에 17번은 아까 선생님이 뭡니까? 앞에서 했던 문제죠. 그래서 가볍게 설명할게요. 그림이 안 그려져 있네. 원래 아마 그림 원래 안 주는 게 맞습니다. 왜냐면 그림 그린 것까지가 중요하기 때문에요. 그러면 선생님이 그림 그리는 법을 다 얘기해 줬습니다. 그러면 절편 이용하면 되겠죠. 그럼 x절편은 얼마? 3, 8에 24. 아, 4, 6, 24죠. 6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거 y절편 뭐고? 8. 됐죠? 그러면 8하고 6이다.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여기가 8하고 6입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문제는 여기에서 2등분하는 y는 ax, 2등분하는 여기 있는 거 y는 ax죠. 근데 여기 있는 문제가 지금 서술형이죠. 그럼 자세히 설명을 해야 되겠죠. 답은 이미 나와 있어요. 검산식으로 구하게 되면 답은 얼마라고요? 이거 반 4, 이거 반 반. 뭔 말인지 이해돼요? 그럼 얘가 지금 뭡니까? 3,4를 지나는 녀석이니까 a는 3분의 4입니다. 답은 구했어요. 빠르게. 근데 이거를 뭐 닮음이 어떻게 돼서 어떻게 돼서 여기가 2등분이니까 라고 하는 거는 지금 너희들 상황 가정을 안 맞기 때문에 정석대로 갑니다. 자, 그러면 전체 넓이가 6, 8에 48 나누기 하면 24죠. 그럼 여기 있는 넓이가 12, 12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 있는 밑변의 길이가 얼마예요? 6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러면 뾰로롱 이렇게 하면 높이, 여기 있는 길이가 높이죠. 높이를 알 수가 있겠습니다. 얼마예요? 얼마야? 2분의 1 곱하기 6 곱하기 높이. 몰라! 이게 12래. 그러면 4. 여기가 4라는 소리죠. 됐죠? 길이가 6이란 거예요. 좌표가 6이 아니야. 길이가 6이라는 거야. 그럼 이 y좌표가 4래. 근데 우리 여기 있는 식 알 수 있잖아. 여기 있는 거. 그럼 저기다가 어떻게 한다? y좌표에 4를 대입해. 뭐가 어려워. 12, 12, 4x는 12. 그럼 x는 그때 얼마? 3이죠. 아, 여기 있던 x좌표가 얼마? 여기 있는 게 3이라는 소리겠죠. 그럼 4,4를 지나네. 네, 똑같죠. 결론적으로. 네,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훅 넘어간다. 그 다음에 18번. 이것도 앞에서 했던 거기 때문에 빠르게 뭡니까? 확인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형하고 동생인데 그 그래프 그릴 필요도 없어. 동생 지나는 동생이 지나는 점 봐봐. 0,3 지나고요. 그 다음에 120, 왜 이렇게 커? 120, 21을 지납니다. 점이. 그 다음에 형은 10,0 지나고요. 그 다음에 115, 얼마? 21 이렇게 지나죠. 뭐 굳이 그림을 그리자면 뭐 대충 뭐 이렇게 되고요. 대충 이렇게 됩니다. 됐죠? 여기는 좌표가 이렇게 나온다는 소리인데, 아니 그러면 결국 뭡니까? 이거 아까 뭡니까? 똑같잖아요. 두 점을 이용해서 뭡니까? 식 계산하는 거 뭔 말인지 이해돼요? 기울기 구하고 얘는 y좌표 나와 있어. 얘는 없으니까 대입해서 그냥 구하면 되겠죠. 뭔 소리인지 이해돼? 그럼 식을 하면 구해지면 이 동생의 기울기라는 녀석은 120 빼기 0, 21 빼기 3 계산하면 되겠죠. 그럼 120분의 18 계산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형의 기울기는 어떻게 한다? 115 빼기 10분의 21 빼기 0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기울기가 각각 나오겠죠. 뭔 말인지 이해돼요? 계산을 하게 되면 어차피 앞에서 다 했던 거니까 20분의 3입니까? 동생은 20분의 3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형은 5분의 1 이렇게 나올 겁니다. 됐죠? 됐습니까? 아니 여기 계산해보면 되잖아요. 120분의 얼마예요? 18이에요. 그러면 약분 치면 되죠. 6, 3 나오네. 됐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그러면 이제 각각의 기울기는 이제 구했기 때문에 그 y는 20분의 3, 얘는 y절편이 얼마야? 3이라고 나와있죠. 그럼 끝났고, 얘는 y는 뭐다? 5분의 1x 플러스 b인데 이 둘 중에 여기 점 대입하면 되죠. 2, 마이너스 2네. 요거 10,0 대입하면 되잖아. 아까 똑같네 뭐. 되지요? 자, 그럼 식이 이렇게 두 개 나와 주고요. 그러면 형과 동생이 만나는 시각, 이 교점 구하라고. 교점의 x좌표를 구하라고. 그러면 는, 같다. 같다. 그러면 20분의 3x 플러스 3은 뭐다? 5분의 1x 마이너스 2랑 같아요. 양변 20 곱해서 계산하세요. 그럼 계산하면 시각이 나오죠? 시각이나 x가 시각이에요. 근데 지금 3시부터 x분 후야. 그럼 3시부터 뭡니까? 계산을 하셔야 되겠죠? 뭔 말인지 이해되죠? 그럼 x가 얼마? 100이 나올 거야. 그럼 3시부터 100분 하면 뭡니까? 1시간 40분이죠. 그럼 4시 40분. 오후 4시 40분. 이렇게 계산을 해줘야 돼요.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그냥 100분이라고 답하면 안 된다. 됐지? 꼭 풀어봐. 앞에서도 풀었던 거예요. 알겠죠? 쭉쭉 계산을 해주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레벨 3 지우겠다잉.
그러니까 아니 어떻게 여기서 한 문제도 지금 뭐 못 맞추고 말이야. 공부를 제대로 안 했구만 이거. 그러니까 틀렸던 거 지금 잘 해두시고 셀에 나오면 또 이거 비슷한 문제 반복돼서 나오니까 좀 꼭 기억을 해두세요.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레벨 3 도전 문제 할 수 있다. 할 수 있어. 자, 19번에 보시면 그게 뭐예요? 평행사변형이야. 평행사변형의 성질만 알고 있으면 이거 됐다 쉬운 문제지. 됐다 쉬운 문제예요. 평행사변형은 뭘 평행사변형을 한다고요? 두 쌍의 대변이 각각 평행하는 녀석을 평행사변형이라고 해요. 뭔 말인지 이해되죠? 그럼 끝났네. 그럼 당연히 지금 뭘 구하냐면 이 녀석의 이 직선, 이거 AB, 선분 AB 지나는 여기 있는 뭡니까? 이 녀석을 직선이라고 했을 때 이 직선의 뭡니까? 방정식을 구하라 소리야. 아까 얘기했잖아. 평행사변형이라며. 그럼 얘랑 얘랑 평행하잖아. 그럼 여기 있는 기울기랑 여기 있는 기울기랑 같을 거 아니에요. 그럼 여기 있는 점, 두 점 이용해서 기울기 구하면 되지. 그러면 거기 있는 좌표가 여기는 어차피 원점 0,0이죠. 어? 그 다음에 저기 있는 여기 C점의 좌표 어떻게 돼? 2,6이죠. 원점이고. 그 다음에 C점이 2,6이야. 그럼 이 녀석의 기울기 X 증가분의 Y 증가량 3이네. 그럼 여기 있는 녀석의 기울기도 뭐가 된다? 3이면 당연히 여기도 평행 4변형이니까 3이지. 그러면 일단 y는 뭐예요? 3x 플러스 y절편 b야. 그러면 거기 있는 a점이 나와 있네. a점이 5,3이네. 5,3이야. 아니 그럼 여기 5,3 대입하면 그냥 끝나잖아 이거. 뭔 말인지 이해됩니까? 대입하면 3은 3, 5, 15 플러스 b, b는 얼마? 마이너스 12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겠다. 됐죠? 그러면 여기다가 뭡니까? 뾰로롱 계산해서 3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12는 0이다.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겠어요. 끝났죠? 자, 그 다음에 20번. 이것도 이거 앞에서 아까 풀었던 거랑 약간 비스무리한 건데, 자, 2ax 플러스 마이너스 by 그 다음에 플러스 3은 0입니다. 그 다음에 그래프가 전부 다 3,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를 지나고 방정식 y는 1에 평행하대. 요게 핵심 포인트죠. 자, 이렇게 해서 y는 1에 평행하다는 소리 어떤 소리야? 이게 1이고 그럼 y는 1이잖아. 얘랑 평행하다는 소리는 이 직선도 모양이 뭐가 된다고요? 뭐 이런 모양이 돼야 된다 소리야. 뭔 소리인지 이해되냐? 그러면 이 녀석도 무조건 y는 뭐다? 어떤 녀석이요? 상수요. 이렇게 나타내야 된다 소리겠죠. 뭔 말인지 이해되냐? 으이씨, 으이씨.
됐죠? 그럼 이 녀석 어떻게 돼? y는 이라고 고쳐야 될 거 아니야. 앞에서 아까 풀어줬잖아. 그러면 by는 얼마? 2ax 플러스 3. Y는 b분의 2ax 플러스 b분의 3. 제지요. 그럼 당연히 자동적으로 얘는 얼마가 돼야 돼? 0이지. 없잖아. 얘랑 평행하면 y는 뭔 꼴이잖아. 그 y좌표는 똑같으니까 여기 있는 녀석 값은 얼마라? 마이너스 4겠습니다. 이해돼? 이해돼? 이 녀석 점을 지나고 얘랑 평행하다며. 그러면 x상은 없어. 그럼 얘가 앞에 0이 돼야 되고 당연히 그러면 뭡니까? Y좌표는 마이너스 4로 고정이라는 소리지. 뭔 말인지 이해되죠? 그러면 여기서 b가 b분의 3이 마이너스 4야. 그러면 b는 뭐야? 마이너스 4분의 3이죠. 그럼 a는 자동적으로 뭐가 돼야 돼? 분모는 0이 절대 될 수 없으니까 이 전체 값이 0이 되려면 분자가 0이 되니까 a는 0이다. 이렇게 나타내 주시면 되죠. 뭐 이해돼? 그렇게 나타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뭡니까? 뭐 a에서 b 빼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 21번은 중요합니다. 21번은 꼭 알아야 되니까 설명을 해도록 하고요. 그러면 두 개 하고 이제 지우고 나머지 마지막 두 문제 풀고 파워의 풀이를 마치도록 할게요. 알겠죠? 자, 졸지 마. 또 막 보고 있으면 막 딴짓 하지 마, 조금. 집중해. 자, 그러면 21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21번에 세 직선이 나오죠. 자, 2x 플러스 3y 마이너스 3은 0. 그 다음에 2x 마이너스 y 플러스 6은 0. ax 마이너스 y 플러스 4는 0. 이 삼각형을 이루지 않는데 이 문제는 중요하다 했다. 알겠지요? 근데 되게 딱 간단한 내용이야. 이게 뭔 소리냐면 생각을 해봐. 직선이 만약에 있어요. 그럼 삼각형이 되면 안 된대. 그 말은 결국 만약에 삼각형이 되려고 하면 어떻게 돼? 이렇게 이렇게 만나야겠죠? 삼각형이 안 된다고 생각해봐. 이 하나가 결국 뭡니까? 만나는 점이 없어야 된다. 그럼 직선에서 만나지 않는다는 소리는 뭔 소리야? 평행하다는 소리잖아. 뭔 말인지 이해돼? 아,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만약에 한 직선이 뭐가 된다? 뭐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얘랑 평행할 수도 있고 얘랑 얘랑 평행할 수도 있고 아니면 얘랑 얘랑 평행할 수도 있죠. 뭔 소리인지 이해되지? 그 다음에 또 하나 좀 생각해보면 만약에 이렇게 이렇게 되고요. 얘가 꼭 평행하지 않아도 이렇게 지나버려도 뭡니까? 삼각형이 되지 않더라. 아, 그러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세 직선이 만나서 삼각형이 이루지 않으려고 하면 평행한 녀석이 있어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하나 더 한 점에서 만나면 되겠네요. 그러면 첫 번째, 세 직선이 따로 할게요. 한 점에서 만날 때 만날 때가 있고 뭐가 된다? 두 직선이 평행할 때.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아까도 얘기했죠. 두 개만 평행하지도 않고 뭐가 된다? 세 직선이 뭐가 되면? 평행하게 되면 만나지 않겠죠. 똑같이. 뭔 말인지 이해되죠? 자, 그러면 여기 있는 녀석 각각의 조건을 이제 크게 나눠 봤으니까 우리가 저기 있는 직선을 이제 한번 좀 뭡니까? 기울기를 판단해야 되니까 기울기 알기 편하게 다 고쳐볼게요. Y는 마이너스 3분의 2x 플러스 1, 얘는 y는 뿅, 뿅, y는 2x 플러스 6, 얘는 y는 ax 플러스 4다. 자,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죠. 그럼 이제 기울기만 보면 돼요. 알겠죠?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세 직선이 평행하고 싶었는데 아니 얘랑 얘랑 기울기가 지금 달라요. 그 말인 즉슨 뭐가 된다? 세 직선이 절대 평행할 수는 없겠구나. 아, 그러면 이런 경우는 안 되겠군요. 됐죠? 그러니까 얘는 못해. 뭔 말인지 이해되죠? 그러니까 그림으로 그려보면 얘가 이렇게 된다 소리예요. 이렇게 세 직선이 이렇게 평행해야 된다 소리야. 근데 지금 여기에서 보시면 두 개의 기울기가 다르기 때문에 안 돼. 얘는 제끼고. 자, 그러면 한 점에서 만날 때, 그 다음에 두 직선이 평행할 때, 그러면 얘랑 얘랑, 그러니까 여기가 1번 직선, 2번 직선, 3번 직선이라고 하면 1번하고 3번이 평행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다? 2번하고 3번하고 평행할 수도 있겠다라는 거겠죠. 둘 중에 하나만 그러니까 세 개 중에 두 개가 평행할 수 있으니까. 있죠? 그럼 A는 뭡니까? 얘가 될 수 있고요. 얘랑 얘랑 평행하더라면 얘랑 얘랑 기울기를 갖고 y절편이 다르야 되니까 A는 마이너스 3분의 2예요. 이렇게 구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랑 여기랑 평행해야 되니까 기울기가 같아야겠죠? A는 2다. 이렇게 바로 두 개는 순식간에 구할 수가 있겠죠? 아, 그 다음에 한 점에서 만날 때는 결국 뭐예요? 얘랑 얘랑 두 교점을 얘가 지나면 되잖아. 저 직선 두 개 교점 있어. 어? 1번, 2번 그래프에 교점이 있다고. 그 교점을 뭐가 된다? 3번이 지나면 되잖아. 뭔 말인지 이해돼요? 그럼 1번과 1번과 2번의 교점을 구해서 3번에 대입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저기 있는 녀석은 자, 2x 플러스 3y는 3, 2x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6. 그럼 이 녀석을 뭡니까? 뺍시다. 날라가. 플러스 4, 4y 플러스 극혐 됐는데요. 플러스 4y 플러스 9 이렇게 되겠죠. 그 y는 4분의 9 이렇게 나올 거고 x는 집어넣고 계산하시면 되겠죠. 예, 맞나요? 맞네요. 맞네요. 왜 <laughs> 맞냐고 그러면 계산하기 싫었어요. <laughs> 알겠죠? 그럼 x 구해가지고 뭡니까? 여기 나머지 x값 대입해서 구해서 여기다가 대입하시면 되겠어요. 알겠죠? 그럼 a 값이 나오겠습니다. 아유, 하고 끝내려고 하니까 좀 그렇네요. 그러면 계산 바보들을 위해서 갑니다. 그러면 2x 마이너스 4분의 9는 마이너스 6 여기다 대입하면 되겠죠. 그러면 2x는 마이너스 4분의 4, 6에 24고 얘는 플러스 4분의 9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2x는 마이너스 4분의 15 이렇게 됩니다. 됐습니까? 그럼 여기 있는 거는 2로 나눠주면 결국 x는 마이너스 8분의 15 이렇게 되겠네요. 확인해 볼게요. 마이너스 8분의 15 됐죠? 그럼 여기 있는 걸 마이너스 8분의 15, 4분의 9 여기를 대입하면 a 값이 나오겠죠. 그러면 그 a 값은 15분의 34 가 아니고 이게 다 합을 구하랬죠? 그러면 저기 구하는 a가 15분의 14 맞네요. 요거 대입해가지고 마이너스 8분의 15랑 4분의 9를 여기다 대입해서 계산하면 a는 15분의 14예요. 그러면 마이너스 3분의 2 더하기 2 더하기 15분의 14 계산하시면 돼요. 됐죠? 그러면 a 값이 자 이렇게 나옵니다. 요거 한 개, 두 개, 이렇게 세 개 다 더해주시면 되겠죠? 네. 계산 실수했을까 방금 봤어요. 됐죠? 여기 다 더해주시면 됩니다. 그게 최종 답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에 대망의 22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22번에 보시면 얘가 모양이 아까랑 조금 다르긴 한데, 아이고 이거는 별로 어렵진 않아요. 그러니까 문제가 너희들이 보기에는 어려워 보일 뿐입니다. 이렇게 되고요. 자, 여기 교점을 지나면서 저기를 이렇게 되는 직선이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가 x-2y는 1이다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3x 플러스 y는 3이고요. 여기가 x 플러스 y는 3입니다. 자, 이렇게 나오겠고요. 여기가 S1이고 여기가 S2야. 그러면 S1, S2의 뭡니까? B 넓이 B를 구해보세요 라는 거죠. 아니 그러면 지금 여기서 이제 뭡니까? 다 그냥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잖아요. 필요한 뭡니까? 삼각형의 넓이 나와서 도형의 넓이 구하려면 뭡니까? 필요한 좌표를 찾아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여기 있는 좌표, 여기 있는 좌표, 여기 있는 좌표 알아야 전체 넓이 구할 수 있죠. 그럼 전체 넓이에서 뭐가 된다? 얘를 빼면 얘 나오니까 얘는 그냥 구할 수 있잖아. 지금 다 나와 있으니까. 그럼 여기 있는 좌표 이렇게 네 개만 딱 구해보면 그냥 게임 끝이네요. 자, 그러면 일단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 녀석의 x좌표, x좌표 얼마? y가 이럴 때 x가 1이네.
여기 있는 녀석의 x좌표, x절편이죠? 그럼 여기 뭡니까? 3이네. 꿀이네, 꿀. 응? 됐어요? 그 다음에 똑같이 이 직선이나 이 직선의 y절편 또 뭡니까? 3이네. 완전 꿀이네, 꿀, 꿀. 됐습니까? 그럼 여기 있는 길이가 얼마예요? 2입니다. 그럼 여기 있는 높이가 얼마예요? 3이죠. 아, 그러면 이 녀석의 넓이는 어떻게 구한다고요? 2분의 1 곱하기 2 곱하기 3. 그래서 넓이가 3이야. 자, 그럼 거기에서 뭡니까? S2를 빼주면 되죠. 이거 곱하기가 더 빡시잖아. 얘는 결국 뭡니까? 이 직선하고 이 직선의 교점에 뭘 알면 된다? Y좌표를 알면 높이를 알 수 있겠습니다. 라는 거죠. 그러면 이 직선하고 이 직선의 교점의 좌표 열심히 구하면 되죠. X-2y는 1. 그 다음에 x 플러스 y는 3. 근데 그대로 뭡니까? 빼주시면 아이고 또 분수네요. 왜냐면 너희들이 싫어하니까. 그럼 마이너스 3y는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죠. y는 뭐야? 3분의 2입니다. 아, y가 3분의 1이에요. 그럼 여기 있는 높이가 얼마예요? 3분의 2입니다. 이렇게 나와 주겠다는 소리죠. 이해됩니까? 그러면 다 구했네. 밑변의 길이가 2분의 1, 그럼 S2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3분의 2니까 3분의 2가 됩니다. 그러면 3 빼기 뭐가 된다? S1은 3 빼기 3분의 2니까 3, 3, 9, 3분의 7이니까 그럼 S1 대 S2는 3분의 7 대 는입니다. 없어 보이네요. 다시 쓰겠습니다. 자, 3분의 7 대 3분의 2니까 자연수비는 7대 2겠죠. 는 7대 2. 됐죠? 됐습니까? 네, 이렇게 구해주시면 돼요. 그게 어렵지는 않고요. 자, 이제 틀린 문제를 이렇게 선생님 설명 듣고 다시 풀어보시고요. 오답하세요. 적어도 각각 각 문제당 뭐다? 3번씩 풀어라. 알겠죠? 꼭 풀어라. 중요하다 했다. 됐죠? 자, 그러면 이제 파워에 대한 이제 풀이를 마치고요. 다음에 쌤 풀이로 다시 뵙도록 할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